지금 고양이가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어요. 왜? 고기 잡는 사람들이 옆에 있으면 고기 한 마리 얻어가려고 지금. 전배 선수 뭐가 안 되고 있어요. 전배 선수 옆에 고양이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고양이 보이시죠? 고양이가 너 고기 잡았어 하면서 살짝 쳐다봤는데 전배 표정 보더니 그냥 지나가네요. 같이 얘가 응원해 주는 거거든. 잡으시라고 응원하고 있어. 아이고 이쁘네. 넌 나중에 내가 봤을 때 먹겠다 야. 좀, 조금만 기다려라. 어, 왔어요. 고양이 지금 보이지 형들? 경직 상태. 지금 오는 거 보고 있지 지금. 아, 우리 일구 선수 고양이 밥을 잡았습니다. 고양이 지금 고양이 식사 시간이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. 엄청 맛있어. 보, 보셨어요 여러분들?
어우, 새끼야.
보셨어요? 지금 달려드는 거 보셨습니까?
바늘도 안 뺐.
증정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멋있습니다. 고양이 선수 잡아내네요. 야, 맛있게 지금 뜯어먹으려고 지금 아가미 쪽을 물고 있습니다.
우와.
아, 제압하나요? 아가미 쪽을 물었어요. 물었어요. 자기 몸만한 걸 물었습니다.
보통 살아있는 건 안 먹는데.
야, 물었어요.
공격적이다.
기가 막힙니다. 지금 제압하고, 야, 야생의 본능이 나오네요.
멋지네.
야생의 본능. 아가미 쪽을 일단은 뜯어내겠다는 강력한 의지죠.
이야. 숨통을 끊어놓겠다는.
아, 숨통을 끊어야 돼요. 역시 고양이과들은 다 똑같죠 여러분들. 어, 고양이 고기가 도망가려고 했는데 고양이를 고기를 안고 있어요. 너무 사랑하나 봐요. I love you.
키스하고 있는데?
어, 뽀뽀하면서 지금 고양이를 꼭 안고 있어요. 지금 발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
진하게 그냥, 진하게 키스까지 하는데?
아가미 쪽을 다시 어어어어 어, 빠떼로 빠떼로 어, 도망갑니다. 도망가. 내 또 볼게요. 아, 도망갑니다. 도망갑니다. 아, 배스와 한판 승부. 아, 이거 도망가나요? 도망가나요? 조금만 더 힘을 내면 앞으로 어기야 디어차 가나요? 아, 배스 선수 조금 힘의 가리가 점점 없어지고 있습니다. 아, 조금만 못, 아, 견뎌야 되는데.
오!
아, 고양이 다시 잡았습니다. 다시 잡았습니다. 여기서 한 번만 더 튕겨내면 바로 앞에 물인데요. 워터가 앞에 있습니다. 워터가 조금만. 우와 우와 우와.
벤팅님 어서오세요.
아, 고양이 win, cats win.
죽었다고 판단한.